갹출, 발음하기도 너무 힘든데요. 이 갹출과 우리가 흔히 하는 이 각출이 상당히 유사한데요. 다른 점이 있습니다. 과연 어떠한 차이점이 있을까요? 안녕하세요. 오늘 한자의 깨알재미에서는요, 요 각각 내놓다의 각출과 유사한 뜻의 갹출, 정말 한 끗 차이인데요. 한자도 다르고 뜻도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갹출은 좀 낯설거든요. 여러분들은 좀 익숙하신가요? 궁금하네요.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출과 갹출을 하기 전에 넌센스 퀴즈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문제를 드릴게요. 어떤 선비가요, 산길을 가다가 아, 매산자가 4개로다, 매산자가 4개가 보인다 했답니다. 과연 이 말은 무슨 뜻으로 한 말일까요? 넌센스 퀴즈입니다. 정답은요, 이런 상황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선비가 아주 센스가 있어요. 아, 매산이 4개가 보이는구나. 그런데 뱃속에는 꼬르륵거리는 <laughs> 소리가 나네요. 매산자를 합쳐놓은 게 이 날출자 모양이잖아요. 날출은 산과는 상관이 없지만 이런 모양이니까 아주 센스 있게 자신이 배고프다라는 출출한 상황을 이렇게 날출자로 표현을 했습니다. 진짜 재치가 있죠? 오늘 제가 이렇게 문제를 낸 건요, 각출과 갹출에 이 날출자가 들어가기 때문이지요. 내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출과 갹출 한자가 다른데요. 각출은 각각 내놓다, 각각 각자의 이 한자가 들어가고요. 객자는요, 낯선 익숙하지 않은 한자인데요. 술잔치 객이라고 합니다. 한자가 다르죠. 술잔치 객은요, 추렴하다 할 때 그 객으로도 쓰이는데요. 요 술항아리가 보이시나요? 술주자에 들어간 요 술항아리잖아요. 고로 객출은요, 함께 술을 마시고 돈을 거두어 내는 게 이 객출입니다. 고로 나중에는 공동의 비용을 여럿이 나누어 내는 것, 이런 의미로 쓰이게 되었습니다. 고로 객출은요, 공동의 비용을 여럿이 나누어 내는 것, 이런 의미가 강하고요. 한 목적에 대해서 얼마씩 돈을 나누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고로 객출은 특정한 목적이 있는 요런 차이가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아요. 특정 목적으로 금전적인 거를 이제 균등 분할을 하는 거. 만약에 사회로부터 세금이라는 형식의 돈을 객출한다, 이렇게 객출함으로써 공공의 편익을 배분한다, 이런 식으로 각출과는 또 조금은 다른 의미로 쓰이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각출은요, 객출과는 달리 어떠한 특정 목적이 있는 그런 단어라기보다는요, 각각의 사람이 내는 걸 강조할 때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. 예컨대 식사 후에 음식 비용을 각자 낸다, 이럴 때 우리가 각출한다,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죠. 각출과 비슷한 표현이 바로 더치페이입니다. 오히려 더치페이를 더 많이 쓰는 것 같은데요. 이 더치는 네덜란드의 네덜란드 사람, 이런 의미로요, 네덜란드에서 유래된 말입니다.
네덜란드는요, 상대방을 초대해서 식사 대접을 하는 문화가 깊었다고 하는데요. 17에서 18세기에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자 자신의 부담이 너무 크니까 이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비용을 각자 지불하자. 이렇게 이제 변하게 된 것입니다. 이러한 문화가 세계적으로 퍼지면서요, 더치페이의 표현이 지금까지도 익숙하게 된 것이지요. 각출과 갹출을 하다 보니까요, 요 십시일반 요 성어를 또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십시일반은 너무나 잘 아실 텐데요. 밥 10숟가락이 밥 한 공기가 된다, 뭐 이런 뜻으로요. 10사람이 각 한 숟가락씩만 자기 그릇에서 밥을 덜어내면은 배고픈 한 사람을 먹일 수 있는 밥 한 공기가 된다, 이런 의미죠. 고로 여러 사람이 힘을 합치면 한 사람 돕기는 쉽다, 이런 의미로 작은 정성이 모이면 누군가에게는 아주 큰 도움이 된다, 이러한 깊은 뜻이 있는 성어네요. 십시일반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한자의 깨알재미 어떠셨나요? 우리 더불어 사는 사회에 이렇게 작은 정성을 나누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정말 큰 에너지를 받는 것 같은데요. 늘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유익하셨으면요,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정말 좋은 에너지 가득한, 또 그 좋은 에너지를 나눌 수 있는 그런 풍성한 하루 되시길 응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